소망교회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제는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어떤 한 친구가 있었어요. 보아하니 내일이 중요한 시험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친구가 공부는 하지 않고 텔레비전을 보고 있어요. 텔레비전에서 재미있는 프로그램이 나오는지 아주 한참을 보게 되었어요. 그렇게 시간이 한참 흘러갔어요. 이제는 배가 고파졌는지 늦은 시간인데도 야식을 먹고 있어요. 시간은 더 흘러가서 새벽 시간이 되었네요. 배도 부르고 피곤해진 이 친구는 그만 잠이 들어버렸어요. 다음날 아침 잠에서 깬 친구는 공부를 조금밖에 못했다는 사실에 너무 두려웠어요. 이 친구는 학교에 도착해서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오늘이 시험인데 저 이번에 정말 시험을 잘 보고 싶어요. 제가 아는 문제들만 나오게 해주시고 모르는 문제는 잘 찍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그리고 시험이 시작되었고 시간이 흘러 시험이 끝나게 되었어요. 소망교회 친구들, 과연 이 친구는 하나님의 은혜로 우수한 성적을 거둘 수 있었을까요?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은 오늘의 주제처럼 심은 대로 거두시게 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오늘 말씀에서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콩을 심은 농부에게 콩을 거두게 하시며 사과 씨앗을 심은 농부에게는 사과를 거두게 하시는 분이에요. 마찬가지로 열심히 공부한 친구에게 좋은 성적을 거두게 하시며 게으르고 놀기만 한 친구에게는 그만큼의 성적만 거두시게 하시는 분이죠. 우리 소망교회 친구들은 어떤 씨앗을 심고 있나요? 우리 하나님은 친구들이 심은 씨앗대로 거두게 하시는 공평하신 하나님이심을 믿고 좋은 씨앗을 날마다 심는 친구들이 되세요. 그럼 안녕.